피해봐. 소용없지. 피해봐. 소용없지.
저주의 손길.
시면의 경계를 부수며 내가 곧
피해봐. 소용없지. 잘 봐두라고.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이렇게 끝나는 건가?
가라, 검은 날개.
피해봐. 소용없지.
이렇게 끝나는
따라잡을 수 없을걸. 길을 알려줘. 나아갈 곳으로. 차원을 넘어 다른 세계로.
여기까지인가? 막기마.
못 보셨나요? 피해봐. 소용없지.
영원히 저주.
나의 검은 너의 운명을 결정.
이럴 수 없어.
나의 검은 너의 운명을 결정한다.
지켜야. 검의 폭풍을.
가라, 검은 날개.
반복할
피해봐. 소용없지.
번개의 힘이여, 적을 심판하라!
여기까지인가?
이럴 수 없어. 고통을!
시간이 흐르는 법.
어림도 없지. 잘 봐두라고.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갈게.
조용히 해줄래?
피해봐. 소용없지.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길을 알려줘. 나아갈 곳으로. 차원을 넘어 다른 세계로.
푸른 번개 내리쳐라!
아직 느리다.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이럴 수 없어.
여신의 명이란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영원한
번개의 힘이여, 적을 심판하라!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이 칼날에 공포를. 어!
이대로 영원히.
준비됐어. 별것도 아니지. 너무 쉬운걸. 차원 도약!
받아라!
피해봐. 소용없지.
혼돈의 시간 속에
이럴 수 없어.
감당할 수 있겠어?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지켜요.
소용없어.
검에 폭풍을!
받아라!
멈춰버린 시간의 바람이여, 불어라! 공포를 떨친 이 칼날, 전부 사라지리라.
영원한 안식을.
소용없어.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소용없어.
번개의 길을 가로막을 자는 없다!
내가 틀렸던 걸까?
나약함을 벗어나 너희들을 위해 싸운다.
피해봐. 소용없지. 고통을.
진정한 자유 보여주마.
갈게.
진정한 자유 보여주마.
영원한 안식을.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여신의 명이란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잘 봐두라고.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곧 따라가마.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피해봐. 소용없지.
여신의 명이란다.
이럴 수 없어.
번개의 힘이여, 적을 심판하라!
이대로 영원히.
틀렸던 걸까?
아, 내 잠을 방해하지 마.
검에 폭풍을!
아직 느리다.
정복할 수는
이 칼날의 공포를. 어!
피해봐. 소용없지.
영원히 저주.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아름다움이. 피해봐. 소용없지.
영원한 안식을.
얕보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피해봐. 소용없지. 피해봐. 소용없지. 검에 폭풍을!
여신, 이런 녀석이요.
여신의 명이란다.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피해봐. 소용없지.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따라잡을 수 없을걸.
번개의 길을 가로막을 자는 없다!
여신의 명이란다.
이걸로 끝이다!
이대로 영원히.
틀렸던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피해봐. 소용없지.
여신이시여.
소용없어.
번개의 힘이여, 적을 심판하라!
틀렸던 걸까?
끝이다!
아, 내 잠을 방해하지 마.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고통을!
갈게.
이 검으로 악을 끊어낸다.